안녕하세요, 배튜버 여러분들, 배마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지금까지 사용하고 있는 컴퓨터랑 그 주변 장비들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. 뭐 바로 갑시다. 일단 가장 핵심인 본체, 이게 한 2014년 말 그쯤에 구매해서 지금까지 쓰고 있는데 거의 4년이 넘어가죠. 당시에 용산 상가를 통해서 한 90만원 정도 주고 샀는데 CPU는 제온 E3 1231 V3인가 그거고, 메인보드도 55,000원짜리 뭐 있는데 아마 그 밑에 자막으로 이렇게 내려갈 거예요. 그리고 램은 처음에 한 12기가를 썼다가 나중에 배그할 때 렉 걸려가지고 12기가를 더 추가해서 24기가를 쓰고 있어요. 파워도 45,000원짜리 뭐 머시기 있는데 그것도 뭐 자막으로 내려갈 거고요. 아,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GTX 970 쓰는데 로아도 풀옵으로 잘 돌아가고 방송도 뭐 문제없이 잘 하고 있습니다. 방송을 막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막 되게 좋은 컴퓨터나 막 투컴 그런 세팅 처음부터 가격이 부담스러울 정도로 할 필요는 없고 저 정도나 아니면 약간 아래 사양만 맞춰도 충분히 잘 돌아가요. 제가 막 컴잘알은 아닌데 그래도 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. 그리고 또 본체에 뭐가 들어가지? 아, 본체! 이거는 이클립스 L700이라는 케이스고요. 이것도 한 5만원 정도 할 거예요. 이거는 ODD 17,000원짜리 삼성 ODD. 먼지가 많이 꼈네. SSD는 삼성 250기가짜리 쓰다가 영상 편집 프로그램이랑 포토샵 이런 거 쓰다 보니까 부족해져가지고 500기가짜리로 업그레이드 했고요. 하드디스크는 제가 게임을 많이 해가지고 2테라짜리 하나를 쓰는데 3테라짜리 하나를 더 샀어요. 시게이트 거인가 그럴 거예요. 이거 앞에 보이는 모니터는 동네 이마트에서 한 11만원 정도 주고 산 LG 모니터랑 이것도 비슷한 가격으로 주고 산 야마카시 모니터예요. 키보드는 보면은 먼지가 엄청 많은데 아, 끔찍하네. 이거 한 5만원도 안 하는 기기 키보드인데 친구가 쓰다가 저한테 줬어요. 이거 마우스는 라이벌 700이라고 스틸 시리즈의 마우스인데 이건 한 10만원 좀 넘는 걸로 알아요. 제 소중한 친구에게 생일 선물로 받은 그런 마우스입니다. 아직도 잘 쓰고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막 여러가지 오디오 장비들이 연결된 오디오 인터페이스, 스테인버그의 UR242라는 제품인데 뭐 그럭저럭 잘 쓰고 있어요. 아쉬운 건 지금 여기서 보면 알듯이 이렇게 젠더를 쓰고 있는데 직접 스피커를 연결하려면 또 다른 형식의 선을 써야 되더라고요. 근데 그건 아쉬운 게 아니라 원래 오디오 인터페이스들이 그렇게 쓰이는 거니까 전문적인 음향 장비로 이게 loopback 기능도 지원을 해줘가지고 방송할 때도 잘 쓰고 있습니다. Loopback이 뭐냐면 약간 스테레오 믹스라고 해야 되나? 제 마이크로 녹음되고 나는 소리를 방송으로 보낼 수 있게 해주는 거? 뭐 그런 거예요. 마이크 얘기가 나왔으니 마이크를 봅시다. 이게 그 너가 AT 몇이니? 보자. 아, 찾았다. AT2035네요. 자세한 설명은 또 밑에 내려갈 겁니다. 또 한 20만원 정도 할 거예요. 다시 정리해놔야겠다.
제가 좋아하는 초파 친구들, 그리고 컴퓨터 옆에 휴지, 국룰. 제가 비염이 좀 심해서 휴지를 좀 달고 살아요. 또 뭐 있나? 아, 스피커. 이 스피커 진짜 한 2만원? 3만원? 진짜 얼마 안 해요. 이것도 이마트에서 샀어요. 뭐 아무 기능도 없고 그냥 소리 나게 해주는 거. 보시면 이걸로 볼륨 조절밖에 안 돼요. 딱히 큰 기능은 없어요. 근데 그냥 그럭저럭 잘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건 제가 지금까지 잘 쓰고 있는 한 10만원? 중고로 사면 7만원? 그 정도밖에 안 하는 삼성 프린터인데요. 뭐 딱히 기능에 큰 문제는 없고 잘 쓰고 있어요. 학교 다닐 때 많이 썼어요. 논문 같은 거 뽑거나 뭐 그런 거 필요할 때. 뭐야, 벌써 끝이야? 더 말할 게 없네. 아, 또 이건 제가 얼굴은 못 보여주더라도 뭐 이런 거라도 보여주기 위해서, 따봉이라도 보여주기 위해서 그런 이유로 산 캠인데 로지텍 거고 이것도 한 10만원, 14만원 정도 해요. 화질 괜찮고 넓게 잘 보여요. 제가 이렇게 갑자기 방송 장비 소개를 하는 이유는 새로 리뷰를 할 장비들을 구입했기 때문인데요. 그건 다음 영상부터 알아보도록 합시다. 힌트를 드리자면 요 정도?